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비게이션 기억법 제이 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는 본 강의 내비게이션 기억법의 설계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기억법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와의 연락은 내비게이션 블로그 내비게이션 기억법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공부 너무 어렵죠? 외울 것도 많고 외우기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껏 외운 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서 안타까웠던 적 한두 번이 아니죠. 이렇게 너무 어려운 공부, 저와 함께 공부가 쉬워지는 공부의 신세계로 떠나보실까요? 저와 함께 기억하는 법을 훈련하다 보면 누구나 어떤 과목이라도 기억하는 것이 이제는 즐겁고 재미있는 놀이와 게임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를 믿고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어떤 분들은 이게 뭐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답니다. 그러나 공부 방법이라는 것이 무슨 대단한 이론이나 습득하기 어려운 것이 더 좋은 건 아니겠죠. 쉽게 적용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면 그것이 최고의 이론이고 좋은 방법이 아닐까요? 더욱이 여행하듯이 게임하듯이 스토리가 저절로 만들어진다면 그것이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요? 앞서 일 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어렵고 외우기가 너무 힘든 공부, 어떻게 하면 쉽게 기억하고 오래 기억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저의 오랜 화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여행하듯이 하면 어떨까 하는 컨셉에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행, 우리가 너무 좋아하죠. 그런데 여행을 여행 자체로만 끝내지 말고 공부로 연결시켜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우리는 꿈의 학습법으로 들어가 보자 합니다.
본격적인 기억법의 세계로 여행하기 전에 우리는 일 강에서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마는 약간의 사전 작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무작정 외우려고만 들였던 것을 조금 뒤로 밀어두고 이거 하나만 먼저 약속을 해보고 할까요? 먼저 무엇이든 학습하고자 하는 것들에게 번호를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사실은 반은 기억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리정돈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이 기억하고자 하는 것들을 글자로 암기하려 하지 말고 그림으로, 이미지로 만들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스토리로 만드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면 굳이 내비게이션 기억법을 활용하지 않더라도 지금보다는 월등히 쉽고 선명하게 오래 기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기억한 것을 내비게이션 기억법에 활용하면 여러분들은 체계적일 뿐만 아니라 순서대로 오래오래 선명하게 기억이 유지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비게이션 기억법은 우리나라 국토를 기억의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방법을 시, 시도해 보았지만 국토라는 것이 불변이고 우리가 평생 살아가야 할 우리의 땅이기 때문에 늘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인 것에 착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국토가 우리가 살아갈 터전인 동시에 학습에 엄청난 도움을 주는 또 하나의 든든한 지원군의 역할까지 해준다니 이 얼마나 소중한 우리의 조국이겠습니까? 하반기에는 해외편도 출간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구 역시 우리의 공부 놀이터가 되어 더욱 소중한 존재가 되겠죠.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에 우리나라 지도는 서울, 경기가 한 묶음으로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강원도, 대구, 경북, 부산, 경남에서 사, 오, 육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서쪽으로는 서울, 경기 아래 충청북도 칠, 충청남도 팔, 전북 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밑으로 내려가면 광주, 전남이 십 번이고 울릉도가 십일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그림은 전체 그림이 열두 개입니다. 이 안에 그림이 천백칠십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중 백 개 단위의 대표 명소만 뽑아온 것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열두 개입니다. 이 각각의 번호 아래에는 열 개 명소가 들어가 있고 그 각각의 열 개 명소 아래는 다시 또 열 개 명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울릉도 부분만 백 개가 아니고 칠십 개입니다. 그 칠십 개는 울릉도 열 개, 밑에 제주도 삼십 개, 그리고 국토의 마지막 북쪽 북한 삼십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의 구성체계는 기억의 편의를 위하여 십진법으로, 십진법을 근간으로 하되 열 개 안에서는 대표 지명 한 개와 세 개 단위 지명 묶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십이 개 권역 천백칠십 개 그림 중 백 개 단위의 첫 번째 장소 열두 개 명소를 가지고 기억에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책의 왼쪽 페이지에는 번호가 매겨진 열두 개의 과일과 번호가 매겨지지 않은 열두 개 과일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번호가 매겨진 그림 위에 과일들이 하나씩 적혀져 있습니다. 어느 편이 기억하기 좋을까요? 또 오래 갈까요? 언뜻 보면은 별 차이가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이 학습법을 적용해서 공부를 하고 나면은 그 차이가 엄청 큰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왼쪽 페이지에 있는 이것을 기억하는 것은 그냥 외우는 겁니다. 우리가 기존의 방식으로 해왔던 방식입니다. 반면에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이 이번 내비게이션 기억, 기억법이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영 번은 서울 강남 지역의 백 개 중에 대표 선수 한 개입니다. 그리고 이 백으로 되어 있는 곳은 서울 강북의 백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요 이백 번은 경기 북동부의 대표 한 개입니다. 삼백 번은 경기 서남부 지역의 대표 선수 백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우리나라 전체의 대표 선수 영, 서울 경기의 대표 선수 일, 이, 삼에서 세 개가 묶여져 있습니다. 자, 서울 강남에는 강동구의 일자산 허브 천문공원입니다. 여기에 사과를 그냥 툭 던져 주십시오. 그럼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른바 해마학습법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번에 북한산 국립공원에는 수박을 던져 주십시오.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경기 북동부의 일산에 있는 에스비에스 탄현방송국에 감 축제를 한다고 상상하시면 됩니다. 삼 번은 경기 서남부의 강화도 지역입니다. 강화도 은암 자연사 박물관에 포도가 심겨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제 국토의, 국토의 동쪽은 강원도 승리전망대 복숭아가 놓여져 있습니다. 국군들이 근무하는데 하늘에서 천도복숭아가 떨어진다는 상상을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 번은 대구 경북 지역입니다. 대표 지역 상주입니다. 상주 곶감 정원에 딸기밭이 형성되어 있는 상상을 하면 될 것입니다. 곶감과 딸기를 같이 매치하면 됩니다. 육 번은 부산 경남 지역의 대표 명소 송도 해수욕장 암남공원입니다. 두 공원은 바다를 사이에 두고 케이블카를 타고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케이블카 안에서 바나나를 먹는 장면을 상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국토 서쪽은 서울 경기 아래 충북 칠 번입니다. 공군사관학교에 파인애플이 있습니다. 사관학교 학생들이 럭비공을 파인애플처럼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고 게임을 한다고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번 대전 충남 지역의 정부 세종청사입니다. 그 앞에 멋진 세종호수가 있고 제주도의 감귤 농부들이 와서 판매 촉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 번 전북은 전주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월드컵 경기장 안에서 무화과 축제 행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열 개입니다. 영 번서부터 세 개 한 묶음, 세 개 한 묶음, 세 개 한 묶음 이렇게 해서 총 열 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요게 기억법의 근간입니다. 그리고 국토가 부득이 천이백 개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 번째는 광주 전남이 자리를 하고 있고 여기에 대표 선, 선수는 화순적벽입니다. 가사문학의 유명한 곳이죠. 동북호에 호박을 닮은 배를 띄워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번이었습니다. 마지막 십일 번은 국토 동쪽에 있는 울릉도 독도 지역입니다. 울릉도에 땅콩밭을 심었다고 상상을 해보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열두 개 그림에 과일들을 넣고 기억해 보면은 그냥 무작정 암기한 것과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눈을 감고 하나씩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신기하게도 기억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책장을 과목별로 잘 정리해서 바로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왼쪽에 글씨로 적힌 과일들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암기 방식일 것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장기간 우리 대부분이 해왔던 공부 방식입니다. 그래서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것이라는 말이 진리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던졌던 것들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강원도 속리전망대 복숭아였습니다. 예, 정부 세종청사의 귤이었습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의 무화과였습니다. 영 번은요? 아, 일자산입니다. 사과였죠. 어, 이 번이요? 탄현방송국의 감이었습니다. 육 번이요? 아, 바나나였네요. 십 번이요? 호박이었습니다. 십일 번이요? 땅콩이었습니다. 공군사관학교요? 파인애플이었습니다. 몇 번이었죠? 칠 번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장소를 기억하는 게 어렵다고요? 천만에요. 한 번만 보면 거의 대부분 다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기존으로, 기존의 방식으로 했던 공부법은 기본적으로 재미가 없어서 소수의 우등생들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들 포기하는 방법이었죠. 그러나 오른편의 학습법은 누구나 즐겁게 게임하듯이 할 수 있고 또 쉽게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수업하는 학생들은 성적이 낮은 학생들의 호응도와 성취도가 월등히 높아졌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물론 우등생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방식으로 학교나 학원에서 수업을 하면 그 효과는 놀랍도록 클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선생님은 열심히 강의하시고 아이들은 재미가 없거나 어려워서 졸거나 다른 짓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수업 내용 정리도 잘 안되고 집에서 다시 복습을, 숙제를, 그것도 열심히 뼈 빠지게 암기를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면 쌍방향 수업이 가능하기에 모든 학생들의 참여가 가능하며 선생님들의 수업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수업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심지어 수업 시간에 모두 기억까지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조는 학생들이 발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집에 가서도 혼자서 쉽게 복습이 가능하고 학부형이 수업 내용 및 아이의 성취도를 즉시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형제끼리, 친구끼리도 학습 내용을 확인해 주기가 너무 편한 것입니다. 여행 가는 차 안에서도, 여행지 숙소에서도, 심지어 여행 도중에도 가능한 것입니다. 여행지에서 관광 안내 책자를 구해서 장소를 선정한 다음 자신들만의 그림 지도를 만들어서 한다면 더욱 흥미진진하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방법은 모든 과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학습하는 과목의 책에 번호만 만들어서 이 지도에 넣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책의 그림을 외우기 어렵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가지고 찬찬히 필요한 만큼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모두 다 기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같은 장소에 여러 가지 다른 과목을 입력을 해도 전혀 혼돈되지 않습니다. 이 우리 국토가 어디 가는 것이 아니니까요. 처음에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 주위나 도시의 장소를 선정해서 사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도시의 경우 관광 안내 책자를 구해서 위치에 맞게 비슷하게 그림을 오려 붙여서 만들면 될 것입니다. 집 주위의 장소를 선정할 경우 그냥 에이포 용지에 손으로 적어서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열 개 단위 원칙, 세 개 묶음 단위의 원칙을 지키면 좀 더 선명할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중고 영어 단어, 한국사, 해외편 내비게이션 등이 출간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일본어, 중국어 단어 등을 포함해서 공인중개사 교재 등 장기적으로는 자격증 관련 수험생들을, 수험서들을 대부분 집필하게 될 것입니다. 제 책이 출간되지 않는 분야의 공부를 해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의 방식으로 공부할 내용을 정리해서 이 그림에 적용시키면 끝나는 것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책을 보지 않고 눈을 감고서 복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순서대로 에너지 소모 거의 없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행하듯이 공부한 내용을 스캔하는 것입니다. 스캔하다 막히면 그 부분만 다시 확인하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안녕히 계세요.